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만족.
자, 첫 번째 손님이 되셨는데, 예, 어떻게 쏴보시고 또 하니까 만족되시나요?
<laughs> 아, 저 첫 번째예요? <laughs> 아, 이건 장난 아니에요. <laughs>
아, 어떻게 활용하실 예정인가요?
일단은 그냥 제가 필드에서는 제가 좀 돌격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이게 기관총이면 다 무겁다라는 인식도 많고 그러잖아요. 이거는 근데 플라스틱 재질, 강화 플라스틱 재질이다 보니까 되게 성능도 가볍고 해서 잘 뛰어다닐 것 같아요. 이거 가지고도.
아, 그럼 이걸 돌격소총처럼 <laughs> 쓰시는 건가요?
왜냐면 이게 탄창이 소총 탄창 이렇게 사탄에서 하는 거다 보니까 좀 여러 가지로 생각해봤는데 좀 그렇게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laughs> 야, 무서운데요? 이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항상 같은 편 해야 되겠어요, 이제. <laughs> 기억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RaTeL_Lee입니다.
안녕하세요, 퓨어입니다.
정비 파트 첫 번째입니다.
예. 예. 먼저 핀을 좀 타이트하거든요.
네.
잘 빠져서는 안 되기 때문에.
네.
예.
개머리 그래서 분해가 된 거죠.
예. 예. 그리고 왜 먼저 분해를 했냐면, 아까 이제 슬픈 국내 현실 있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약하면 배터리가 엇박자 나잖아요. 예. 그래서 3mm 육각렌치를 사용해서 여기를 풀은 다음에 이제 6mm 육각렌치를 이제 사용하여서 이제 QSG라고 많이 쓰잖아요.
네.
살짝 눌러서 돌려서,
어디서 많이 보던 방식이긴 해요.
예, 스프링이 잘 안 빠지면 그냥 막, 예, 힘으로요.
LONEX. 예. 그냥 빼도 되는 거예요.
이게 짧은 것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긴 게 일자가 좀 낮아지고 눈으로 봐도,
네. 잠깐만요. 뒤로. 그럼 뒤가 확인하게.
예, 예. 이제 이 형식 기어박스가 장착된 모습이 보일 거예요.
네.
이게 굉장한 장점이에요. 부품 호환성에서. 그리고 이 상태에서 작동 테스트를 하시지 마시고, 이제 반드시 이제 권장하는 게, 이 스프링 가이드가 막 움직일 수도 있잖아요.
네.
이렇게요.
그렇죠.
이제 수평을 맞추려면 이제 그래서 얘가 있는 거예요. 좀, 예, 번거롭더라도,
아, 걔를 조여주고.
예, 이 상태에서 작동 테스트를 하라는 거죠. 잠깐만, 7.4V로 살짝 돌려볼게요.
네.
안전장치 해제하고, 이게 안전장치거든요.
네.
반대쪽에서 누르면
네.
일반적인 연사 속도가 나오죠. 일단은 이 정도 하고 이 기어박스를 분해를 해볼게요.
네.
이게 예, 굉장히 쉬워요.
기어박스 분해.
왜냐, 이 형식 기어박스라서. 먼저 예, 이제 예, 예,
난이도로 따지면 밑에 그 클립 같은 게 있네요. 뚜껑.
예. 만약에 이제 치면 이렇게 열리잖아요.
네.
<laughs> 예, 그러면 그립 엔드가 들어있어요.
아, 그 안에 있군요.
예, 여기서부터 딱 보면 이제 눈치 까셨을 거예요. 하도 많이 보셔서.
<laughs>
근데 깊이 들어있어서 좀,
그니까 그 손 한 마디 정도 더 깊이 들어가 있는 거죠.
예, 예,
양 옆에 나사.
예. 그리고 모터 보이시죠? 그러면
네.
모터 핀도 깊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핀을 빼주시고, 예,
살짝 이쪽 화면으로 좀 돌려주세요. 네.
예.
아, 이렇게 해서.
그리고 모터를,
레디오 벤치가 꼭 있어야 되겠네요.
예, 더 좋은 것도 있죠.
뾰족. 아,
아니면 이제 털면 되죠.
네.
반대로 아까처럼, 예, 이렇게 털면 되죠.
아까처럼. 네네네. 네.
근데 이제 이건 보여드려야 되니까.
<laughs>
예. 그리고 이제 여기서 팁이 모터 가이드 스프링이 자꾸 빠져요.
자, 네.
그러면 좁히는 거죠. 줄이는 거죠, 사이즈를.
잠깐만, 이 모터를 보니까 희토류 모터가 아닌 것 같은데.
예. 일반 모터예요.
아, 일반 모터 맞죠?
예. 그래서 희토류 모터를 쓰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나중에 제 거가 되면 당연히 희토류 모터가 들어가겠죠.
희토류 모터를 이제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긴 하지만은 바꾸면은 가장 좋은 장점들이 몇 가지 있는데 그거를 한번 정리해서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아, 예. 예.
정리하면서.
일단은 저전력이에요. 그리고 스크류를 십자 드라이버를 4개를 풀어야 되거든요.
네.
예, 비교적 강하게 조여져 있어서 좀 드라이버를 큰 걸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네. 네.
희토류.
희토류 저전력이다.
예.
그러면은 배터리 그 용량이 좀 그대로지만은 어찌됐건 효율성이 좋다라.
그렇죠.
좋아진다 이거죠?
예.
배터리 용량.
만약에 일반 모터로 이제 300발을 땡긴 경우가 있었어요.
네.
600mAh 배터리로. 근데 희토류 모터로 바꾼 다음에 거의 1000발 가까이 당기더라고요. 똑같은 배터리로.
아, 그만큼 그냥 늘어나는군요, 네, 두 배.
예. 예. 그리고 이제 발사 타이밍은 훨씬 빨라져요. 탕, 탕, 탕. 굉장히 박차고 나간다고 하죠. 포터트럭 1단으로 출발하면 람보르기니 부럽지 않잖아요.
네. 그렇죠. <laughs>
물론 초반에만. 그래서 단발일 때 고토크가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연발일 때는 느리지만 이제 토크가 세면 단발일 때는 오히려 더 빠르다고 하잖아요. RPM 센 모터보다. 제가 한 번씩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이게 진짜 이해하기가 힘들어요. 스크류가 4개가 박혀 있어요.
네. 자, 4개 모아놓고.
예.
아, 그러면은 잠깐 질문.
예. 예.
지금 이거 파라 이 미니미 같은 경우는 단발보다는 연발이 맞는데, 그렇게 되면은 지금 방금 말씀해 주신 거하고 조금 맞지 않지 않나요?
예. 예. 연발만 있죠. 예. 그래도 어차피 사용 발사가 많으니까. 그리고 초탄은 더 빨리 나가니까.
아,
적을 발견했을 때 당기면 초탄이 빨리 나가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치.
그리고 이거 숨어있는 기어박스 고정핀.
아, 그치.
예. 그리고 기어박스가 이제 기어박스 움직였어요. 이 핀을 빼니까.
아, 그렇게 나오지.
예. 이쪽 방향 잘 해서 이런 방향은 잘 빠지지 않게끔 여기 보시면 미끄럼 방지.
아, 방향이 또 있나요? 미끄러.
예.
한쪽 방향이 나사처럼 이렇게 엄청 두두하게 해놨네요.
예. 예. 이게 매우 중요한데 이제 기어박스 나올 거예요. 근데 그냥 당기면 안 돼요.
네.
일단은 실총을 이제 근거로 레버를 눌러서 총열을 먼저 빼요.
정면 빼고.
이너 바렐도 빼고. 왜냐면 노즐이 길기 때문에
네.
자칫 부러질 수가 있거든요. 그냥 힘으로 하면.
아, 앞에 노즐이 기네요.
예. 길잖아요. 예. 기관총이라서.
이 형식 지금 기어박스고요.
예. 예.
그럼 일반 전동건 이 형식 기어박스라고 생각해도 되는 건가요?
예. 예. 케이스는 호환이 돼요.
아, 케이스 호환되고.
예. 근데 메탈 부싱인 이유는 발사 탄수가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아, 그래서 그렇구나.
그러면 여기서 한번 더 분해해 볼까요? 간 김에?
네네. 네. 안에를 좀 한번, 제일 궁금한 거는 기어예요, 기어.
예. 아까 한 것처럼 3mm를 풀어주고 6mm 육각렌치로 눌러서 예.
네. 네.
빼줍니다. 그리고 십자 드라이버를 사용해서 이제 미니미 역시 전자 트리거가 들어있어요.
네. 미니미에도요?
예, FET가 기능이 들어있는
진짜 중국 마음 먹었네요. 중화,
인민공화국인데 저는 청나라라고 부르죠.
청나라. 되게 좋겠네요. 청나라가 진짜 마음을 어떻게 먹었는지.
예. 예. 그러니까요. 아무래도 이제 그 청나라가 문호를 개방하니까 유럽부터 뭐 우리나라도 포함.
네.
예.
미국 다 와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퀄리티를 자꾸 높여라 하니까 기술이 발전하는 거죠.
아, 그쵸.
예, 개방 정책.
그걸 잔소리로 안 듣고 어떤 그 책 잡는다고 하죠.
예. 예.
그렇게 생각 안 하고 본인들에게 도움될 수 있도록.
예.
아, 부싱 있고.
예.
자, 제가 쫙 당겨주겠습니다.
예.
기어는 수출이고.
예.
오,
스틸 어떻게 증명할 건가요?
희토류? 잠깐만요, 제가.
예.
아, 그래. 딱 붙어있네요.
예.
그리고 회로를 제가 잠깐 또 쭉 당겨서 보여드리고 싶네요.
예. 찍어야죠.
살짝쿵 이쪽으로 한번, 들어서, 네네.
예. 방아쇠를 빼보면 이게 잘 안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게 이제 스위치예요. 방아쇠.
이것도 마그네틱 그런 방식인가요?
예, 예.
<laughs> 제가 아, 그래요?
근데 의미는 없어요, 사실. 왜 의미가 없냐면 연발 기능만 있으니까.
단발. 아,
마그네틱의 역할은 단발이에요. 점사나 체크하는 거니까 회전을.
단발에,
회전 사이클을 체크하는 기능이기 때문에 보시면 마그네틱이 있죠, 여기.
네네.
보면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네. 자세히.
심이죠. 예. 따라 올라오려고 하죠.
네.
이게 자석인 거예요.
아.
자석 센서고요.
잠깐만요. 자석 센서 한번 제가 잡아볼게요. 네. 아.
정말 싸게 잘 만들어요. FET 기능도 포함되어 있고, 기아는 스틸 기아.
사실 이 앞전에 저희가 제품 소개해드린 PDW, QL PDW에도 이 마그네틱 그게 있다고 했는데 자세히 이거를 못 보여드렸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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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지금,
왜냐면 그쵸. 극비로 하고 싶기도 하면서도 알려드리고 싶기도 하고.
근데 저번에 말씀해 주셨잖아요. 기자정신?
예, 기자는 까야죠.
몰래?
예.
<laughs> 까야지. 와, 근데 진짜 보니까, 눈으로 보니까 또 진짜 새삼 놀랍네요.
예. 예. 그리고 어차피 왜, 예, 실린더 헤드 내구성 괜찮고요.
아, 이거 지금 실린더랑 실린더 헤드는 괜찮나요? 네.
어차피 제가 왜 괜찮다고 했냐면 이제 톱 플레이트가 전진하지 못하도록 파워 브레이크가 걸렸기 때문에 스프링을 좀 긴 걸로 바꿔도 괜찮다고 한 거거든요.
아주 크게 무리가 가지 않는다는 거죠?
예, 예. 그렇죠. 이 스크류가 이미 있잖아요. 터펫이 앞으로 완전히 못 가게끔. 그럼 노즐이 호복구멍에 닿지를 못하면 간격이 생겨요.
네.
이만큼이. 예, 이 스크류로 인해서.
그 사이에 지금 딱 껴있는 그 스크류 말하는 거죠?
보여드릴까요? 예.
네네, 지금 보여요. 잘 보여요.
어차피 이따가 다시 끼울 거니까. 예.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핵심 포인트네요.
예. 그렇죠. 아니면 이걸 빼면 스프링을 약한 거를 넣는 방법이 있는데, 그러면 이제 사이클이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네.
귀찮다고 하면 여기서 혼나죠. 예.
<laughs>
왜냐하면 이것은 사이클이 딱딱 맞아야 돼. 속도가. 봐요. 땡기면 전기가 통하면 모터가 돌죠.
네.
그러면 이제 기어가 회전을 하잖아요. 그리고 탄 한 발 장전하고 이제 터펫 플레이트가 일단 심도 빼놓고. 근데 그 얘기를 왜 드리고 싶냐면 이제 섹터 기어라고 하잖아요.
네.
3번 기어가 핵심이에요.
네.
근데 돌리다가 놓치면 앞으로 가죠. 탕 빨리 가줘야 되는데 이게 너무 빨라가지고 다시 해볼게요. 이제 오류가 나는 경우 있죠. 스프링이 약한 경우는 이제 당겼어요.
네.
당겼는데 이게 가고 있어요. 근데 스프링 약하고 모터는 세니까 이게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네. 아, 기아가 조금 더 빨리 돌아서 밑에 거기 뭐라고 이빨에 갈린다는 거.
엇박자. 근데 엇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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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엇박자가 굉장히 안 좋은 건데, 엇박자가 나도 이렇게 나면 상관없어요. 드르르 드르르 쏘면서 갈리겠죠. 근데 엇박자가 나는데 산과 산이 만나서 뚝 눌려버리면 끄 하면 부서지거나 이제 회로가 타거나 모터가 열받거나 배터리가 부풀거나 이제 그 상태에서 멈추면 되는데, 승질이 있으신 분들은 계속 땡기고 있겠죠.
아, 그렇죠. 그리고 또 잘 몰라서라도 또 땡기고.
예, 몰라서요. 나갈 때까지.
왜 안 돼?
그리고 이제 그래서 엇박자 방지용으로 이제 두 번째 기아의 위치를 좀 낮추기도 했어요.
왜 안 돼? 하면서.
첫 번째 대비 두 번째.
네.
아예 없애면 안 돼요. 그러면 힘을 이제 이제 많이 받으니까.
그러면 지금은 잘 옆으로 살짝 돌려서 그 길이를 좀 볼 수 있게끔. 소비자들이 잠깐만요. 아, 너무 돌렸어. 자, 이렇게.
예. 보면 첫 번째 이빨 있죠.
네.
그리고 두 번째 이빨이 낮아요, 위치가. 딱 보시면.
네, 그러네요.
예. 왜냐면 첫 번째 이빨을 펑 튀면 튕기기 때문에 두 번째 이빨을 파먹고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마루에는. 오히려
지금 개선돼서.
예. 물론 이렇게들 많이 개선이 되죠, 요즘에는. 근데 이걸 처음 주장한 사람이 전 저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다가 하나하나 <laughs> 퍼져.
저도 인정합니다.
예.
제가 오래 같이 영상을 찍어봤기 때문에.
예. 그리고 스토퍼를 잘 맞추시고, 또 심을 올려놓고, 이제 tappet plate가 자꾸 위로 올라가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럼 심이 이제 건드려지잖아요. 이제 지금은 괜찮으면 상관없는데, 만약에 그럴 경우는 이렇게 이 각도에서 이제 tappet을 누르면서 이렇게 빼주는 방식으로 있죠. 조립을.
살짝 눌러주면서
예, 예,
끼워주고 빼준다.
예. 그리고 살짝 누르면 딱 소리 나고 들어가죠.
네.
이거를 잘 못하는 분들이 많아요.
지금 그럼 기어 하단하고 상부하고 이게 딱 그 이음새가 딱 붙어 있어야 되는 거죠.
예, 예, 예. 티슈 좀 갖다 줄래요? 화장. 제가 이제 특장점이 거의 드라이버를 돌릴 때 속도가 거의 전동 드라이버에 육박하다는 거예요. 맞춰서, 예, 이렇게.
네.
그리고 끝에서 살짝 힘을, 예, 너무 힘주면 기름을 좀 싫어하는 관계로.
자, 지금 영상은 훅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아, 그쵸. 제가 빨리 안 해도.
네. 1초면 1초도 안 걸리, 1초 걸리게 해줄까요?
아니요. 그 이제 QSG에서 실수들을 많이 하는데, 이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스프링 가이드를 먼저 껴놓게요.
네.
먼저 껴놓겠습니다. 잠깐만요. 일단 먼저 체크해보고.
아까 그 스크류 넣었나요?
예?
스크류 넣었어요?
어떤 스크류요? 아, 이거요?
아까, 아직 안 넣었어요.
이따가 넣으려고요. 예, 마지막에 넣어도 되니까.
마지막에 넣어도 돼요.
아니, 이제 좀 이따 넣어야죠.
네.
이렇게 해놓고 그냥 봐봐요. 스프링 가이드가 이렇게 된다고요. 그럼 부딪히기 때문에 꼭 테스트할 때 손으로 잡아줘도 돼요.
네.
이 상태에서는. 이게 왜 있겠냐고요.
그래서 마개처럼.
봐봐요. 이제 수평을 꽉 잡아주기 때문에 스프링 가이드가 고정이 되는 거예요. 지탱이 잘.
이거 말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거를 조이실 때는 반드시 노즐을 누르고 해야 돼요. 그냥 했다가는 노즐 작살 납니다.
노즐을
아니, 터펫. 노즐을 누르고, 예, 완전히 눌러요.
누르고 완전히 누르는 거죠.
그때요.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리고 다 끼워보고 한 번씩 눌러봐야 되는 거죠.
예. 움직임도 확인하고, 예. 이렇게. 예. 그리고,
움직임이 원활하지 않으면은 중간에 그 나사 잘못 껴가지고 이렇게 있다라고 생각.
예. 그렇죠. 예. 기어박스를 넣는 건 M4랑 비슷해요. 권총 손잡이 위치로, 그리고 배선 뒤로, 그리고 이제 딱 맞추다 보면 <coughs> 이 핀이 중요하거든요.
네.
이 핀 자리 있죠.
아까 마지막 그 기어박스 빼기 전 마지막 긴 거.
예. 예. 예, 반대쪽 보면 지금 각도 보이나요? 이거?
네네. 보였어요.
이걸 한번 꽂아 보면 관통이 돼서 이제 이게 지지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매끈한 부분부터 넣는 거죠.
예. <coughs> 예. 이제 고정된 거예요. 기어박스가 바디에.
네. 네.
그리고 이제 권총 손잡이. 예. 권총 손잡이를 이렇게 각도를 봤을 때 이제 배선 구멍을 잘 맞추셔서 넣어야 돼요. 두 개를 이제 비율이 잘 맞게끔요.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이제 총열 쪽이겠죠. 먼저 넣고,
아, 구멍이 그렇게 있구나.
예.
네.
그리고 이제, 예, 큰 구멍 두 개예요. 그러니까 구멍이 6개가 있거든요.
네네.
6개가, 예. 큰 구멍 두 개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이렇게 들어가요. 그리고 나서 이제 십자 드라이버를 사용해서 이제 잠깐만요. 자력 보충입니다. 예, 그러면 이제 스크류가 잘 붙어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보통 두 개만으로도 충분한데 네 개가, 예, 네 개를 다 처음부터 세게 조이면, 이제 하나하나를 세게 조이면 잘 안 맞을 수가 있어요, 뭐가.
네. 네 개가.
그러니까 적당히 조여놔, 일단요.
가조립 하듯이요.
예. 그리고 마지막에 살짝 살짝 살짝. 왜냐면 여기다 힘 주시는 분들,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좀 힘줄 때 힘주라고 하고 싶어요.
<laughs>
아까도 어떤 분 거 제가 하는 거 봤죠? 나사가 다 먹어 있어가지고.
네. 그게 벌써 저만 해도 두 번째 봤습니다. 그 제품.
예. 건샵한테 잔소리 먹고 자기 총도 안 좋고. 예.
자, 여기서 잠깐.
예.
그러면 제 기준으로 오른쪽이 플러스, 마이너스, 왼쪽이
예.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빨간색, 그러니까 빨간색이 플러스, 검정색이 마이너스.
예. 예. 인펜트리 네오디뮴 모터를 한번,
지금 그건 히토류 모터죠.
예, 한번 넣어봤어요. 근데 모터를 바꾸면, 메이커가 바뀌면 피치 조절을 다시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렇죠.
핀을 잘 끼우셔야 돼요. 핀을. 모터 핀을 바뀌, 이게 깊으니까 더 힘들어요, 보면.
완벽히 잘 꽂아야 돼. 천천히 하더라도.
그렇죠.
잘 들어가서.
깊으니까,
자, 한 번만 더 여기다가 해주세요.
예.
사진을
그러니까 핀을 잘 맞게끔, 예.
당겨.
잘 꽂으셔야 돼요, 핀을요.
이렇게.
예.
네.
그리고 이 그립 엔드를 잘 넣고,
눌러주고.
또 십자 드라이버로,
아, 진짜 다른 제품들은 십자 나사네요. LONEX는 북각이었죠.
예, 2mm 육각이요.
LONEX 걸 많이 봐서.
아무래도 그 가격이 조금이라도 싸요, 십자가. 대중성이 있으니까. 중국스러운 거죠. 10원 한 푼 아껴서 재벌 되자. 아, 부자 되자. 예, 재벌은 못 됩니다, 아껴서. 예. 그리고 여기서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돼요. 왜냐면 모터가 바뀌었기 때문에.
피치 조절입니다.
예.
이거는.
일단 비교적 잘 맞네요. 예. 피치 조절을 안 하는 걸로.
잡소리가 안 나요.
예. 끼고 이제 총열을 먼저 끼는데, 이게 보시면 홈이 있어요.
네.
총열에도.
네, 홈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네.
그리고 이게 이제 돌기가 있어요. 이게 일치가 다 돼야 돼요.
돌기.
그러면 이제 이렇게 딱 위에서 놨을 때 이제 top position이잖아요, 이게요.
네네.
그러면 이게 하얀색 에나멜 펜으로 체크를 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요. 이걸 하는 이유가 이제 이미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마. 만약에 이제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이제 <coughs> inner barrel을 끼워 놔요.
네.
그러면 하얀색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네.
이걸로 보고 싶은 거 이렇게 해요.
다 들어갔나?
예.
네.
이게 위로 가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아웃 배럴을 이렇게 맞추셔가지고
쭉.
이렇게 넣으시면 되거든요.
네.
지금 완전히 들어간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안 되면 한 번 더 체크해보고, 예, 들어갔어요.
딱하.
예.
네.
예. 그리고 만약에 또 다른 방법 알려드린다고 했죠?
네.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요.
이제 두 번째 방법은 이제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넣는 거예요. 이렇게 봐봐요, 각도를.
각도.
예, 항상 이제 inner barrel chamber가 아래쪽으로 향하게끔 방향을. 그래서 이렇게 밀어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되면 다시 힘을 하지 말고, 예, 됐죠?
딸카.
예. 그리고 이제 배선을 올리고 스톡을 조립할 건데 같은 방향에서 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네.
아까는 방향이 좀 틀렸는데, 긴 거 위에
네.
짧은 거 아래, 미끄럼 방지가 있는 쪽이 똑같아요.
짧은
왜냐면 하나, 둘, 세 개가 똑같이 방향이.
네네.
예. 이제 됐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배터리를 넣는데, 뭐지 이거? 멘붕 빠지잖아요.
<laughs> 그죠.
예. 근데,
맨 끝에 지금 거기 공간이 있어서 대부분 다 거기에 넣으면 되겠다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예. 근데 잭짜리더라고요, 보니까. 보시면 타미야 잭을 끼시고 잭을 그냥 여기다 넣은 다음에, 예, 여기 있죠.
네. 코.
이 공간. 여기가, 예, 이게 배터리 공간이에요.
잠시만요. 아, 그렇게 깊지 않아 보이는데.
이렇게 올리신 다음에, 예,
딱 들어가네.
예,
지금 넣은 거는 7.4V죠?
예,
아, 근데 지금 아까 하고 7.4V, 아까도 7.4V였죠?
예, 예, 예,
이 연사 속도가 차이 나는 것 같아요.
예. 휘토리 모터 때문에요. 아무래도 더 세니까요. 이제 이렇게 넣는 방법도 있죠. 이제 2200, 예, 죄송합니다.
잠깐 씹혔네요. <laughs> 그거는 7.4V 맞나요?
예, 얘도 7.4예요.
그것도? 7.4.
2200mm. 기관총은 막 많이 쏘니까 용량이 많은 것도 굉장하게.
그리고 막 길게 오랫동안 이제 소총수가 돌격할 때 지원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빠른 것보다는 적당한 속도로 고개를 못 들게 해주는 역할.
지구력.
예. 예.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보니까.
탄막 형성.
예. 그리고 이게 장점이 FET 회로가 장착되어 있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ANK 있거나 어떤 회사 거는 이제 마이크로 스위치가 달려 있어가지고 당기다 보면 방아쇠를 놔도 막 계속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접점이 붙어서. 근데 이건 그럴 일이 없다는 거예요.
절대.
예.
야, 멋있네요.